네, 안녕하세요. 저희 생활맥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생활맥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생활맥주입니다. 혹시 잠깐 통화 괜찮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생활맥주고 먼저 대학생 리그 1등 축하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네.
<laughs> 네, 혹시 저희 그 생활맥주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셨나요?
많이 알았던 건 아니고 그냥 지나가면서 이렇게 가끔 보이는.
네, 오다 가다가 <laughs> 오다 가다 오셨군요. 생활맥주 퀴즈의 신을 어떻게 참가하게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제가 그 오프라인 방탈출이라고 네이버 카페를 좀 하는데 거기에 이제 홍보글이 올라와가지고 그거 보고 저는 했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전에 중앙대 방탈출 동아리였나? 아, 보드게임 동아리가 그걸 만들었다고 들어가지고 네, 그거 홍보 듣고 참여를 하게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퀴즈의 난이도는 좀 어떠셨을까요? 방탈출을 하시는 분의 입장에서. <laughs>
그 상황에서 한 컨텐츠 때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마지막 문제 난이도가 좀 높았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 변별력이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가 그거보단 낮아가지고 뭔가 살짝 좀 중간에 오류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약간 변별력 부분에서는 조금 덜하지 않았고 그래도 저는 전체적으로 퀄리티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네, 그쵸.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혹시 1등 하신 소감에 대해서 좀 짤막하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2등 하신 분이랑 거의 한 10분 넘게 차이가 나시더라고요. 대학생 리그에서.
아, 그래요?
네.
사실 1등 할 줄 몰라가지고
<laughs> 네.
이게 영광이고, 네, 감사의 말씀을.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문자로 한 번 더 보내드릴 건데, 저희가 100만 원 상금을 드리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생활맥주입니다.
아, 네.
네, 혹시 통화 좀 괜찮으실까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저 퀴즈의 신 수상하신 거 진심 축하드리고요.
아, 네.
예, 이제 2등이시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2등이라서.
<laughs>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요.
<laughs>
3분 차이시더라고요.
아, 3분 차이예요? 아, 그럼 못 이겼네, 그러면.
아, 네. <laughs> 좀 알고 계셨나요? 생활맥주라는 것 자체를?
아, 그게, 사실 몰랐거든요. 몰랐는데, 저번에 방탈출 하러 가면서 그 대학로 앞에서 생활맥주 있는 거 보고, 아, 여기가 생활맥주구나, 여긴 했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약간 뭐라 그러지? 원래는 몰랐었는데 이거를 통해가지고 알게 되었다고 하는 게 좀 적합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 퀴즈의 신에 대해서는 어떻게 아신 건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예전, 잘 몰랐는데, 그냥 누가 들고 와가지고 알려줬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네.
퀴즈의 좀 정도는 좀 어떠셨어요?
아, 퀴즈, 저번에 예전에 제가 도 했었거든요.
아, 네네.
그것보다 조금 난이도가 좀 쉬워가지고.
아, 네. 저는 못 풀어가지고. <laughs>
<laughs>